한 마리. 뭐예요, 이름?
꼬시래기.
네.
모래무치.
다시 흐리네요. 편의점 먹방. 여보는 안 보여도 돼. 빵. <coughs> 뽕뽀가 <coughs> GS 2만원 줬어요. 그래서 편의점 사왔어요. 미니 딸기. 이건 2+1 고구마빵, 감자빵, 커피. 커피는 항상 빅 헤이즐넛 이거 먹어요. 이거 한입구이 지포. 이거 소보로빵. 이거 2+1. 밀키스 2+1. 뽕뽀야 잘 먹을게. 뽕뽀야 I love you. 감사합니다. 여보는 근데 이거 멸치해주면 반밖에 안 먹어요. 반 먹고 저를 줍니다.
아, 그리고 순살꼬치 샀는데 먹어버렸네요. 오다가. <laughs> 아, 그 미니 딸기 이거부터 볼게요. 아, 잠깐인데 덥네요. 드세요.
뭐야?
딸기맛.
웬일이니? 눈썹 존나게 진하게 나오네, 입술하고. 나 화장하니까 완전 짱이네. 안 그러니 얘들아? 누나들?
무섭다.
응? 연해졌다?
딱 여기 있어야 돼. 이거 줄까?
아니야. 니는 입 다물고 먹어.
저 이렇게 흘려요.
아이씨. 먹어.
아, 난 지루님 말투 너무 싫어. 나 서울 사람 살고 싶다. 아, 진짜 말투 정말 적응이 안 돼 아직도. 맨날 화난 말투. 경상도. 으. 우리 아빠는 서울 남자라고 자상했는데. 사는 분들 진짜 짜증나죠 말투. 어떡하면 화난 말투. 먹어.
말투 너무 싫어 진짜. 국물 떠줘?
난 네가 싫어.
이거 여보 내놓은 건데 괜찮나? 어, 색깔은 괜찮네.
아이씨. 아, 저 새끼 저것도 마음에 안 드네.
여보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 진짜.
나가 이 새끼야. 말투를 고치라니.
말투 때문에.
아, 평생을 이래 살았는데 임마 네가.
말투 열받아. 우리 이 사람 엄마한테도 그래.
아이, 평생을 이래 살았는데 말투 고치라면 이 고치지나?
진짜. 말투가 뭐 하나 완전 군인, 내가 군인이야?
어?
하나만 쫄병 대하듯이 말투하고.
어?
저건데 진짜 몇 년을 살아도.
아, 우리 보기는 적응돼가지고 이젠 괜찮아.
안 됐어.
안 됐나?
맨날 아파. 마음은 그거라고 55kg. 아, 이거 먹어.
몇 킬로?
55kg. 3만 해도 여자 아닌가? 치킨부터 먹어보자.
익었나?
어. 음, 치킨 맛있다, 여보.
오늘도 전화 왔다. 그 화성 동탄에 그 포크레인 그 선배가 일 좀 해달라고 후배한테도 전화 오고 오늘은 선배한테도 전화 오고. 동탄이면 우리 뽕뿌 산다 이가. 뽕뿌가 저 동탄
가, 출장 가.
이신도시 살지.
붙어있기 싫어.
너희 집이 33층인가? 맞지? 그 지금 아파트 공사하는데도 그 고층 아파트 공사하는 데야. 그 터파기 한다고 부대 토목하고 아파트 부대 토목하고
마음은 55kg 여자라고요. 내 키에 55kg는 마른 거예요.
그 고층 아파트 공사한다고 동탄에 와가지고 포크레인 좀 타달라고 오늘도 전화 왔어.
내 키가 173이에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내가 뭐 생각은 좀 해본다 그랬다.
라면 잘 됐다. 먹어, 맛있어.
근데 소스 있어야겠다.
그래?
그지?
먹어보고.
후라이드 맛. 뒤끝이 없어요. <laughs>
맛있네.
여보가 항상 사과해요. 그리고 막 바로 데리고 나가고 막 사과 엄청 잘해.
아, 아니 케첩 필요한가 이가?
아, 케첩이라도 넣을까?
음. 돈가스 소스나 케첩 뭐 이런 거 가봐.
케첩밖에 없어.
케첩 가봐.
여러분 시킨 맛이다. 되게 맛있어.
음,
배달시킨 맛이야.
맛있네.
생각보다 괜찮다.
호진이 맛있게 먹어. 그래.
맛있어.
돌아 돌아 좋아. 이빈나 좋고 유난히 좋아. 음. 요새 코로나가 지금 확장돼가지고 지금 뭐 뉴스에 말이 많더라고. 저 윗지방에.
맛있다 이거.
그래가 내가 생각을 좀 해본다 그랬는데 코로나가 좀 잠잠하면 일하러 갈 낀데. 아. 어. 아, 그 닉네임 바꿔도 편한다. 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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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해라. 아, 치킨 하나 줘봐. 경상도는 일이 없다. 어, 일이 노가다가 건설 쪽이 전멸이다. 어,
맛있다.
그나마 경기도 쪽에 일 좀 있고. 음, 면.
뭐?
아니 돌아 돌아 어딘데? 너희 신랑 뭐 하는데?
이 일 한다 그랬잖아, 여보 일.
무슨 일 하는데?
건설 포크레인.
돌아 돌아 포크레인 한다 그랬나? 어? 신랑 무슨 일 하는데? 마스크 쓰고 다 일해요.
치킨 이거요. 쿠팡에 할인 냉동 순살이요.
어, 복지님 라면 먹습니다.
여기 하니까 배달시킨 맛이에요.
치킨하고.
존나 맛있어.
나도 말 좀 하자.
어때? 여보 말했잖아. 아, 왜 이렇게 더워?
에어컨 틀었는데?
예.
어.
내가
난 다 알아, 여보.
탱탱구리 오랜만이네.
자, 그냥 쏙! 말도 딱 알아, 저분은.
건설, 설비, 제조업, 냉동. 아, 건설 쪽에 싹 다 하네. 오, 사업을 크게 하네. 도라야. 어, 자재 쪽을 싹 잡고 있네. 음. 실기시험 8월 7일? 그래, 그래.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으니까 야무지게 좀 해가지고, 응? 합격해가지고 누나 빵 좋아하니까 내 그래, 그래, 그래. 단팥빵.
난 빵빵 안 좋아해, 나. 나는 소세지빵.
한라건설? 어, 한라건설 괜찮지. 어.
아, 이거. 근데 양념 소스에 먹어야 짱이겠다. 여러분.
아, 척쟁이님 자세가 좀 안 좋아 보입니까? 혹시 척쟁이님 올해 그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예, 예, 예. 이 렉이 와 이리 생기노?
폰 봐봐, 폰.
어, 손 봤습니다. 약간 끊기는 현상이 있었죠? 예.
나
40대예요? 음. 40대면은 뭐 나이가 좀 있으시네.
탄산 오늘만.
아니, 오늘 저 볶음밥하고 짜장면 먹었거든. 그 이천 짜장 가가지고
아, 밀키스.
짜장면 2,000원, 볶음밥 3,500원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아, 탄산 어떻게 끊냐.
팬이 그 편의점 그 2만원 쿠폰 주는 거야. 그래 그거 뽕뿌가 그래가지고
뽕뿌가.
간만에 밀키스하고 저 닭꼬지, 닭강정, 뭐 과자, 요런 거 먹을 거 좀 2만원치 사가지고 먹고 이렇게 좀 난가 왔어.
녹화했어. 말 안 하지 마.
아, 간만에 밀키스 먹으니 좋네.
완전 느끼하다. <laughs> 계속 먹으니까 느끼해.
나뮤직 어서오세요.
냉동은 다음에 안 사 먹는 걸로.
저녁이지요. 영애 누나 어서와.
다음엔 사 먹고 싶지 않네요.
아니, 소스가 없으니까 그러지.
응. 그래?
다 먹었어. 마, 어쭈구리.
어? 아, 지루님 욕했네.
마, 나도
저 잔소리 해요, 저도.
하루하루 살기 힘든 사람이다.
저도 할 땐 해요.
헛소리 하지 마라, 어쭈구리. 흑마. 김직진이 어서와. 켈리 엄마 어서와. 그래, 그래. 밥 먹었나? 아, 다 먹었다. 오늘 11시에 낚시 있습니다.
뉴스도 안 보고.
그럼 뭐 보고 자노?
그냥,
아니, 그 엄마,
응,
보기가 소불고기를 했는데, 양을 좀 항상 손이 커가지고 양을 많이 해.
어, 어,
그러면 밥하고 이제 소불고기 그지 먹다 보면 남잖아.
어.
그러면 그거를 다시 싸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놓는다? 그래가지고 뭐 한 하루나 이틀 뒤에 밥 볶아 먹어.
그래 해도 되지.
근데 엄마는 내 할 때 그렇게 안 했잖아. 딱 할 만큼만 해가지고 볶아주고 또 뒷날에 먹고 싶으면 또 새로 해가 볶아주고 딱 먹을 양만 했다 이가.
어,
보기는 와 그러노?
모르지.
그래도 되나?
그래도 괜찮아. 밥 볶아 먹고 일하면.
괜찮나?
어,
그러면 요 지금 밥 볶았는데 먹을까?
어, <laughs>
그것 때문에 전화했다. 한 숟가락 떠도 되는가 싶어가.
어,
그래. 내가 뭐 한 숟가락 뜰게.
어, 알았어.
푹 주무셔.
어.
해도 된다네. 한 숟가락 하자. 줘봐. 엄마가 그래 무 된다네. 나 안 되는 줄 알았지. 난 그 이래 문 적이 없다.
내가 털락 어렸을 때부터 난 밥 먹으면서 딱 그때 그때 양 해가지고 딱딱딱딱 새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먹어보고 말을 하고 하고요.
그래, 우리 엄마는 이래 안 해줬다. 그래 내가 먹기 좀 그런 기라. 나 맛을 한번 보자.
맛있어.
맛 괜찮네.
올려줄까? 엄마들.
맛이 좀 괜찮네. 근데 김치 얹어 먹으면 맛있겠다.
김치 갖고 올까?
어, 김치가 와.
그래.
어서 오세요. 근데 나는 그렇게 이렇게 먹고 남은 거 이렇게 냉동실에 가 먹은 적이 없다. 그날 그날 그냥 이렇게 먹었지.
못 산다 내가.
모자라면 또 새로 해 먹고.
자.
그래. 근데 이래 무도 맛있네. 맛이 좀 더 진한 것 같다.
엄마한테도 전에 집 밑에 그거 보더니 엄마 이거 오래된 거 아니가? 이런다. 에휴.
먹기 전에 덜어 놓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그냥 숟가락 대가 묵고 다 먹고 나서 팔팔 끼리 가지고 냉동실에 넣어 놓더라니까. 이래 먹어도 맛있네.
얼음물 맛있다.
어, 김치에가 무니까 대박이다.
그래.
어, 괜찮네. 음, 불고기 볶음밥, 소불고기. 근데 맛있다. 음,
오늘 먹어놓던지 배 아플 것 같으면.
안 먹어.
매실액 줄까? 물 줘, 여보. 시원한 물. 시원한 물.
그래.
어.
어, 서유라 오랜만이네.
열어, 열어. 이거 열어야 돼.
음. 아,
엄마한테 또 마이너스 되네. 아.
그래도 맛은 있네.
엄마 뭐라 하겠지?
잔소리 한 30분 들어야지.
아, 뭐라 하시겠다.
많이 하지 말라고 뭐라 하겠다.
우리 엄마는 절대 많이 안 해.
알아.
알지?
너무 적게 해서 탈이지 엄마는.
딱 먹을 만큼만 해가지고 적당하게 이렇게 국그릇에도 절반만. 이 국그릇 있잖아. 거기에 국을 가득 안 준다. 딱 절반만 주고 밥은 밥 공기보다 조금 밑에 열애가 주고 모자라면 더 먹으라고 이렇게.
밥도 딱 네 그릇. 식구 수대로.
밥은 딱 그 끼니 때마다 먹을 때마다 하는데 압력밥솥에 네 그릇에서 다섯 그릇 나올 정도만 한 끼 먹을 밥만 해. 그래. 맨날 그래 먹었어 우리는. 모자라면 더 해먹고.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보기가 처음에 많이 해가지고 보관하는 걸 난 이해를 못했어.
너무 맛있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결혼 전에는 몸무게가 60kg, 많이 나가봐야 70kg 그랬어. 학교 다닐 때하고 그다음에 20대 때 60kg, 70kg. 그때는 집에서 살 좀 쪄라고 난리였다. 뭐 결혼하고 이래 돼붙다 이거.
뭐 봤을 때도 통통하더만.
처음 봤을 때가 내가 78kg, 77kg.
아니, 저 배는 없었다.
그래, 75kg.
어.
그거밖에 안 됐어. 결혼할 때도. 총각 때. 그리고 복이랑 살면서 살면서 80kg, 90kg, 100kg까지 나갔다. 이거. 지금은 10kg 빠져가지고 90kg. 큰이모 어서오세요. 정하윤 어서오세요. 이윤아 어서온나. 오랜만이다. 이윤이 잘 지내나? 아이고.